이태원 참사가 발생한 지 오늘로 1년이 된 가운데 추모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부분은 뭐라고 보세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 국민들이 이제 안전의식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이번 사고로 인해 특히 이제 압사에 대해서는 굉장히 의식이 높아졌죠.
네, 이태원 참사 일주기를 앞둔 가운데 지자체에서도 각종 대책을 내놓고 있는 상황인데 1년 전과 아무래도 분위기가 좀 달라졌겠죠.
네. 우리 국민들, 시민들의 안전의식이나 어떤 안전불감증이 상당히 향상됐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지난해 12구 참사가 발생했을 때 후진국형 인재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제가 후진국형 이제 인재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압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압사는 대체적으로 보면 후진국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내일 저녁 불꽃 축제를 비롯해 전국 곳곳에서 다양한 야외 행사가 열립니다. 불꽃 축제 100만 명 이상 모인다 이런 얘기가 들리는데 주의할 점이 뭡니까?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지금 100만 명이 운집을 하고 있거든요.
네, 북아프리카 모로코에서 120년 만에 최악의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피해가 상당히 큰 것으로 보이는데 전반적인 지진 상황 짚어주실까요?
사망자가 1,200명을 넘었다고 했거든요.
예.
근데 이제 몇 분 만에 또 보도가 나온 게 2,000명이 넘었고요.
네.
전국적으로 공습 대비 민방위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네.
무려 6년 만에 다시 실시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배경부터 좀 짚어주실까요?
6년 만이거든요.
네.
그러나 지금 이번에 오늘 하고 있는 것은 민방위 훈련이 있고요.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한 하와이 마우이섬 산불 참사. 산불이 발생한 지 열흘째인데 현재 대다수의 불길은 잡힌 겁니까?
네, 대다수의 이제 불길은 잡혔다고 보는데요. 라하이나 이 지역에 지금 산불이 발화 지점이거든요.
예.
미국에서 100여 년 만에 최악의 산불 피해 참사로 남게 됐습니다. 재확산 위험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지금 어떤 상황이라고 저희가 좀 보면 되겠습니까?
네, 50%에서 80% 정도로 진화가 지금 마무리되고 있거든요.
예.
태풍 카눈이 우리나라를 남북으로 관통해 지나갔습니다. 그동안의 태풍과 좀 다른 전례 없는 태풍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네. 우리는 지금 한 50년 동안 정말 겪어보지 못한 태풍을 이번에 처음 겪었다라고 봅니다.
우리나라를 관통한 제6호 태풍 카눈이 지금은 북한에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강원 영동지방 그리고 경상도 지역에 비를 많이 뿌려서
네, 태풍도 약해졌거든요.
예.
그러나 이제 낮은 지대에서는
태풍의 정확한 위치부터 전망, 지금까지 피해 상황을 전문가들과 짚어보겠습니다.
침수 피해라든지 호우 피해가 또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침수되면은 지하 주택이나 지하 차도 이런 것들이 지금 피해가 있을 수 있거든요.
예. 강풍과 폭우가 계속되는 만큼 피해가 커질 수 있어서 끝까지 주의를 하셔야겠는데요. 지금부터는 그 저지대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 좀 대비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그래서 이제 대비하는 게 가장 좋지만 그래도 이제 여기서 또 하루 또 이게 자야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강원 지역은 그 태풍에서 좀 반경에서도 멀리 있었고 그런데 이렇게 왜 많은 비가 이 동쪽에 집중이 됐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지금 이제 동쪽에서는 지금 구름대가 지금 동에서 지금 서로 오는데
태풍 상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또 어떤 준비를 좀 하면 좋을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도시권하고 지금 시외 농촌권하고 좀 다르거든요. 지금 수도권에서 이런 반지하가 침수 상태가 나는 것은 우리가 땅은 토지는 물을 흡수하도록 돼 있거든요.
네.
제6호 태풍 카눈이 경남 거제에 상륙했습니다.
한반도를 관통할 것으로 보이면서 우려가 큰데요.
지금 어제까지는 공사장이나 농촌 같은 데는 비닐하우스 아니면은 또 무너질 수 있는 곳들은 대비를 했거든요.
6호 태풍 카눈은 경남 통영에 상륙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일본에도 또 많은 피해를 입혔는데 이게 어느 정도로 강력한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 계속 이제 뭐 얘기를 했었지만은 지금 초속 35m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6호 태풍 카눈이 한반도로 점차 북상하고 있습니다. 최대 풍속이 초속 35m라고 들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 강력한 겁니까?
계산상으로 보면 차로 운전할 때 지금 시속 한 126km 정도 되거든요.
이번 태풍의 특징이 무엇이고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과거 태풍과 비교했을 때 이번 태풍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과거의 태풍과 차이점이 몇 가지가 아주 두드러진 내용들이 있거든요.
6호 태풍 카눈이 북상하고 있습니다. 이동 경로가 어떻게 됩니까?
네, 이번 말씀하신 대로 이번 태풍의 경로를 보면 정말 한문의 갈지자로 이동을 하고 있거든요.
예.
네, 전문가에게 태풍 피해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좀 더 자세히 듣겠습니다. 일단 지금 그 위기 단계가 최고 단계로 상향됐다고 하는 어떨 때 이제 최고 단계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뭐 앞에서도 많이 나왔었습니다만은 지금 태풍이 유례가 없는 태풍입니다.
잼버리 행사의 문제점과 개선 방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영지에서는 대원들을 철수시키는 게 맞는 건가요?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결정이 된다면 저는 굉장히 잘 된 걸로 보고 있습니다.
폭염이 여전한 가운데 6호 태풍 카눈이 한반도를 관통할 거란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정부의 뭐 대책 같은 것들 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어떤 대표단의 회의를 해가지고 지금 대부분이 지금 참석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남은 일주일간 안전사고 대비책 짚어봅니다. 폭염 때문에 행사 진행에 무리가 없을지 앞으로 어떻게 좀 예상을 하시는지.
폭염특보 하면은 뭐 막연하게 폭염이 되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올해부터 폭염특보 기준이 기상청에서 좀 바뀌었습니다.
계속되는 폭염의 예방 수칙까지 짚어보겠습니다.
잼버리 대회가 예정대로 오는 12일까지 진행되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지금 계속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지금 제가 참석 인원을 봤거든요.
네, 충청권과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다시 강한 비가 내렸습니다. 뭐 무엇보다 주민들의 안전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어떤 좋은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전남 무안에 누적 강수량이 400mm가 가까운 373mm가 내렸다고 합니다.
예.
충북 오송 지하차도 침수 참사 원인과 책임을 규명하기 위한 수사가 본격 시작됐습니다. 현재까지 집계된 인명피해 규모 사망 44명, 실종 6명입니다.
네, 실종자는 보면은 산사태에 의해서 매몰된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요.
충북 청주시 오송 지하차도 참사 관련해서 내부 수색은 사실상 마무리됐습니다. 수색 작업이 마무리된 만큼 이제 사고 원인을 조사할 예정이었는데요.
지금 이 설계가 원래 이 터널 자체가 설계가 잘 돼 있는지.
오송 지하차도 침수와 관련해 관리 주체를 놓고 서로 내탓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마지막 실종자가 발견되면서 실종자 수색 작업은 종료가 됐습니다.
제방에 무너진 물로 인해서 지하차도에 물이 차서 지금 이런 큰 사고가 났었는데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반드시 해야 되는 부분이죠. 저희가 오늘 전문가의 견해를 듣겠습니다. 계속 이제 폭우가 올 때마다 지금 지하 시설들이 피해가 크고요.
네. 정부에서 자동 차단 시스템이라는 것은 이거거든요.
역대급 폭우가 쏟아지면서 전국 곳곳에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어떻게 감당하기 좀 어려운 정도로 물이 빠르게 차올랐던 것 같거든요.
그 상황에서는 펌핑을 했잖아요. 했던 양만큼 다시 들어옵니다.
충북 청주시 오송읍 궁평 제2지하차도가 미호강 범람으로 침수되면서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자, 저희가 먼저 사고 당시 상황부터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강수량을 표현할 때 시간당 몇 미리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네네.
6만 톤의 물이란 건 대체 어느 정도의 규모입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그 1톤이라 하지 않습니까?
예.
1톤은 1 일방메타라고 하는데 가로 1m, 세로 1m, 높이 1m가 1톤이거든요.
계속되고 있는 집중호우로 전국에서 인명과 재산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정말 갑자기 물이 갑자기 정말 많이 불어나는 모습이었거든요.
네, 우리가 보통 이제 일반 평지 같은 경우는 타이어가 뭐 절반 정도 있을 때 다시 유턴하든지 아니면 뭐 대피해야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네.
충북 오송읍 궁평 지하차도에서 밤샘 실종자 수색 작업이 진행된 가운데 새벽 3시 58분 기준으로 누적 사망자가 12명이 이제 발표가 됐거든요.
네, 지금 차량 같은 경우도 지금 우리가 15대로 추정하고 있는데 어떤 근거냐면요.
예. 계속되는 집중호우에 전국 곳곳에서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오송 지하차도 침수 사고 현장 수색 작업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런데 물을 빼내서 지금 어느 정도 사람들이 입구는 지금 경사져 있기 때문에 입구는 정도 들어갈 수는 있지만은
예.
기록적인 폭우로 곳곳에서 인명피해가 발생하는 등 비 피해가 앞서 전해드린 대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0시 30분을 기해서 물막이판 작업이 마무리가 됐다고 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물이 빠져야 되고요.
폭우 대책과 주의사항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 지하차도 쪽에 피해가 집중돼 있으니까 지금 상황 좀 개선된 게 있을까요?
네. 지금 오후 6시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 15대가 지금 침수가 돼 있고요.
충청과 호남, 경북 지역에 그야말로 물폭탄이 쏟아지면서 인명과 재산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차량 10여 대가 아직도 침수된 지하차도에 지금 갇혀 있는 상황인데요.
네, 10여 대가 침수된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 이것도 CCTV로 지금 확인되고 있거든요.
예.
전국 곳곳에 쏟아진 장맛비로 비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도시 침수 피해 가장 큰 원인은 뭐라고 보십니까?
자주 비가 왔었기 때문에 직접적인 요인인데 우리가 간접적인 요인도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이미 주택과 도로가 빗물에 잠기는 등 크고 작은 피해가 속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강남 쪽 한복판에 신축 아파트가 침수가 되는데.
네, 우리가 침수가 지금 됐다는 얘기는 지금 내리는 빗물하고 빠지는 배수량이 적었기 때문에 쌓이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끝났나 했더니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지금 장마가 시작되면서 여기저기에서 사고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네, 저 상황에서는 굉장히 위험한데 추가적으로 보면은 시간이 좀 더 지나잖아요.
지난 토요일이었어요.
네.
강원도 양양군 해변에서 번개가 쳤고 그러니까 낙뢰가 떨어져서 사고가 났습니다.
네. 뭐 흔하게 있는 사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자세히 보면은 어떤 일기 변화에 의해서 자주라고 저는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지하철역 에스컬레이터가 역주행하는 사고가 나면서 많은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에스컬레이터 사고 지금 경찰 조사가 진행이 되고 있죠?
네.
원인은 좀 나왔습니다.
아마 원인은 지금 조사 중이어서 정확한 원인은 아직 지금 뭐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만은.
서울시에서 보낸 재난 문자 소리에 깜짝 놀라서 잠에서 깬 분들 많으실 겁니다. 회장님도 어제 새벽에 문자 받으셨죠?
네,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이제 북한이 그 발사체를 발사할 것이라는 걸 예고를 했기 때문에
예.
정부는 전국의 방음 터널과 유사 시설에 대한 긴급 점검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제 뭐 사고 경위라든지 그 상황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폐기물차, 집게 차량과 버스가 충돌해서 이로 인한 화재로 인해서 이제 방음벽에
네, 이태원 참사가 발생한 지 사흘째입니다. 이제 위험성을 알리는 신고가 다수 접수가 됐음에도 예.
신고를 받고 지금 생각해보면 바로 즉시 파견이 돼서 어떤 구조 조치나 어떤
이태원 참사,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막을 순 없었는지.
지금 보면 정말 저도 이 사고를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이 사고를 접하면서 정말 우리 대한민국인지.
자, 지난달 29일에 발생한 이태원 참사. 사고의 징후는 농후했다라고 볼 만한 그 정황들이 CCTV를 통해서도 드러나네요. 어떻습니까?
신고가 들어왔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신고를 받고 징후가 나타났는데
사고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또 법률적으로는 사고 원인이 아무래도 전문가로서 좀 추측되는 부분들이 있을 텐데
가장 직접적인 원인은 좁은 공간에 많은 사람이 참여했었죠.
네. 네.
네.
이태원 참사 관련 소식을 중점적으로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많은 인원이 한꺼번에 몰리면서 이런 사고가 일어났다.
정말 이게 우리 대한민국에서 발생한 사고인가 정말 너무나 안타까웠거든요.
네.
지난 주말에 인파 수만 명이 한꺼번에 몰리면서 이렇게 최악의 압사 참사가 발생을 했습니다. 사망자 수가 조금씩 또 안타깝게 늘어가고 있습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의 전체 안전 수준이 낮다.
네.
헬로윈을 앞두고 벌어진 이태원 참사로 인해 허망할 정도로 많은 사람이 희생됐습니다. 사망자가 154명, 그리고 부상자 132명.
그 골목길에서는 평온할 때는 사람이 서로 이제 지나가고 우측 좌측 이렇게 통행도 잘 되는 그런 상황이었을 겁니다.
이번 이태원 참사는 그동안 코로나로 억눌린 시민들이 모처럼 해방감의 거리로 나왔다가 당한 참변이어서 정말 뭐 믿기지 않는 사고가 일어났는데요. 이번 사고 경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가장 이제 중요한 원인은 작은 공간에 과밀 인구가 지금 들어가 있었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참사와 관련해서 대국민 담화문을 발표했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희생자들을 충분히 애도하지만
그 돌아가신 분들의 애도하는 기간이지만 또 이로 인한 또 2차 사고도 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예.
용산 사고 원인과 향후 재발 방지를 위한 방안은 무엇인지 짚어보겠습니다.
교육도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이제 어떤 사고의 원인이 왜 발생하느냐, 인과관계 교육이 중요하죠. 지금까지의 어떤 교육을 보면은 일반적으로
7명이 숨지고 1명이 크게 다친 대전 현대아울렛 화재 사고 현장 감식에 어제 압수수색도 있었고 하는데
네. 지하에서 옆에 불이 난 옆에 바로 박스와 같은 가연 물질이 많았기 때문에 모든 게 다 불타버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태풍 힌남노 피해 복구가 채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또 다른 태풍 소식이 들리고 있죠. 12호 태풍 무이파.
네.
일단은 뭐 발생을 했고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네. 약간 그 불확실성이 좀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체코의 그 기상이변 그 신뢰도 있는 그 예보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거길 보니
제11호 태풍이었죠. 오늘 오전 4시 50분쯤 경남 거제 부근에 상륙해서 지하 주차장은 보통 높이가 한 1.3m 정도 되는데 거기가 다 찰 정도의 물이라는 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지금 엄청난 지금 이번 폭우로 인해서 지하 주차장에 물이 들어갔다고 봤거든요.
네, 이번엔 방재 전문가와 함께 피해를 줄이기 위한 행동 요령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힌남노가 남해안에 상륙한 뒤 이제 동해안으로 빠져나갔는데 언제까지 경계를 계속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동해안에 이제 빠져나갔는데 전체가 빠져나가는 게 아니고 태풍의 이제 중심부가 빠져나갔거든요.
네.
기록적인 집중호우가 내린 지 며칠 지나지 않아서 중부지방에 강한 비가 지금 피해 복구가 다 되지도 않고 비 피해에 대한 걱정도 많은데
순간 강수량이 지금 가장 최근에 기습폭우 왔던 것보다 더 많다는 얘기거든요.
예.
오늘도 집중호우와 관련된 소식을 여러분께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로가 처음에는 그냥 멀쩡하다가 갑자기 물이 불어나요?
물이 다 차버리면 물이 빨리 들어가지 않아요.
네.
그러나 사람이 거기를 지나가면 빠지는 수가 있겠죠.
그렇죠.
울진에서 시작해 강원 삼척까지 번진 산불로 인해서 재난 사태가 선포된 가운데 자, 날이 밝으면서 울진과 삼척 지역에는 모두 57대의 헬기가 동원이 됐습니다.
밤이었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진화를 하지 못했거든요.
예.
에어컨 실외기가 여름철 화재의 주범이 되고 있습니다. 네, 요즘 같은 폭염 그리고 또 밤에는 또 열대야가 또 기승을 부리잖아요.
네. 폭염이 발생하고 열대야가 말씀하신 대로 있는 상황에서는 고열이 나기 때문에
네.
오후 2시부터 붕괴 참사의 원인을 규명하기 위한 현장 합동 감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고 전에, 붕괴 사고 전에 전조 현상이 있었다, 붕괴 조짐이 있었다라는 말을 했는데
철거 과정에서 나는 굉음인지 아니면 붕괴 직전의 징조인지 징후인지 이게 이제 분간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